자연과 어우러지는 명소와 소중한 역사가 가득한 충남은 올해만 여러 차례 나의 발길을 이끌었다. 한 해 동안 아름다움으로 매료시킨 충남을 함께 나누고자 지금부터 충남의 명소를 하나씩 소개해 본다. 먼저 홍성 유일한 섬인 죽도를 만나보자. 죽도를 통해 오랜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홍성에서도 유일한 섬 여행이 가능하다. 정기적인 배편이 늘어나면서 죽도를 쉽게 만날 수 있는데 둘레길을 걸으며 자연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죽도를 만끽할 수 있다. 명재고택은 백의 정승으로 살았던 윤증 선생의 정신이 깃든 곳이다. 많은 장독대와 어우러지는 고택은 고즈넉한 풍경을 보여준다. 장독에는 우리의 전통의 맛이 익어가며 맛과 멋을 전한다. 가을에 만난 외암민속마을은 벼가 황금색으로 익어 풍성함이 가득한데 고택과 초가집이 논과 어우러지며 아름다움 자태를 뽐낸다. 우리나라 살림집 중 가장 오랜 역사를 간직한 맹사성 고택도 이곳 아산에서 만날 수 있다. 시원한 풍경을 자랑하는 탑정호는 논산의 자연을 잘 보여주는 곳이다. 수변 생태공원의 청명한 물소리는 한여름에도 시원함을 안겨준다. 물 위를 걷는 듯한 수변데크 산책로를 걸으며 탑정호가 선사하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보자. 보령머드로 유명한 해수욕장인 대천 해수욕장은 가을에는 푸른 바다와 하얀 백사장에 낭만 가득한 바다를 만날 수 있다. 또한 보령의 대표 축제인 보령 김축제에서 직접 김을 만들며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한다. 성주사지는 터를 통해 통일신라의 큰 사찰이었음을 말해준다. 국보인 랑해와 상탑비와 보물인 석등과 5층 석탑을 통해 상상력으로 성주사지를 그려본다. 보령의 멋진 자연 경관을 선사하는 충청 수영 해양 경관 전망대와 쪽빛 바다와 하늘이 맞닿는 풍경을 볼 수 있는 충청 수영성은 보령에서 빠질 수 없는 명소다. 자연과 역사 그리고 문화가 살아 숨쉬는 충남은 발길 닿는 곳마다 즐거움이 가득하다. 당신을 매료시킬 충남으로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